허미정 프로는 이제 2년 동안은 직접 이 챔피언스 트로피에 참가를 하다가 올해는 저희와 함께 이제 중계석에 있었는데요. 자, 그 얘기는 조금 잠시 후에 하고요. 이번 대회 이글이 참 많이 나왔습니다. 첫째 날 첫 번째 선수가 샷 이글을 만들어냈어요. 이민지. <laughs> 어떻게 보면 이민지 선수의 이번 대회 내내 컨디션을 상징하는 모습. 제니퍼 송의 이 이글샷이었죠. 이것도 파5 세 번째 샷. 그리고 둘째 날입니다. 둘째 날 이글의 주인공은
네, 김지현 선수가 샷을 했는데요. 정말 네, 가까이 네, 거의 들어갈 뻔했어요.
가까이 이 세컨 샷이 파5에서 알바트로스가 나올 뻔했습니다. 그런데
신지은 선수.
강, 신지은 선수죠. 이글 펫. 그래서 이 홀은 이글로 비겼어요. 이런 경우 잘 안 나오잖아요.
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
네. 자, 그리고 마지막 날 5번 홀 파4 홀 이미향 선수의 세컨 샷이 느낌이 있으셨어요, 갤러리 분들은. 야, 그대로 샷 이글 성공시키는 이미향.